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계 유재석, 네, 유재성입니다. 자, 정말 서울 부동산 시장에 최근에 이변이 좀 속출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뭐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자면 상승폭은 조금 줄었는데 어떤 구에서는 오히려 그 뭐 지난주보다 오히려 2배 이상 이제 올라간 곳들이 뭐 속출하고 있다든지, 또 아니면 12, 16 대책 때 15억 이상 초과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담보대출을 하나도 안 해줬잖아요. 그래서 거의 거래량이 없었는데 최근에 6.17 대책이 나오고 나서 오히려 서울 안에 그 뭐 10억 초과하는 것들이 뭐 80%가 넘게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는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전세가가 오히려 분양가를 넘어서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새 아파트 예전에는 뭐 입주할 때 되면 그렇죠, 입주장에서는 전세가가 많이 낮아지는 게 그렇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전세가도 이제 올라갈 뿐 아니라 오히려 전세가가 분양가를 올라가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전세를 안고 투자하는 경우에는 정말 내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오히려 뭐 돈이 남는 <laughs> 뭐 이런 정말 야 이게 뭐 이변이다라고 할 정도로 이제 여러 가지 부동산 시장 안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오늘 그 이변이 속출하는 그 이야기들, 그 다음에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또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송 중에도 그렇고 방송이 끝나고도 전화가 열려 있습니다. 02-2638-3956, 02-2638-3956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 세미나 안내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뭐 최근에 뭐 서울 부동산 시장에 정말 뭐 규제는 규제대로 사실 어마어마하게 강하잖아요. 그렇지만 또 부동산 투자의 열기는 또 열기대로 이제 뜨겁다 보니까 그 와중에서 좀 이변이 좀 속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도대체 지금 서울 부동산 시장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상승폭 자체가 조금 줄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 아무래도 규제에 대한 이제 효과들도 좀 나타날 수 있겠고, 그다음에 또 너무 이제 올라간 부분들, 뭐 최근에 좀 코로나 상황이 좀 엄중한 상황들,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물론 겹친 부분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상승폭은, 평균 상승폭은 조금 줄었지만 2배 이상 오른 곳들이 지금 속출을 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좀 이변이다, 이렇게 보여지겠습니다.
일단은 매매 가격 봤을 때 전주 대비해서 한 0.44% 정도 올랐는데 이거는 이제 그 전주하고 좀 비교를 해보자라면 한 0.53% 정도였으니까 한 0.09% 정도, 물론 뭐 아주 0.1이 안 될 정도로 미미한 수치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상승폭, 평균 상승폭은 줄었다라는 이 부분 우리가 좀 또 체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또 지역별로 봤더니 자, 일단 은평구 같은 경우에는 전주가 뭐 0.32% 올랐다 그러면 최근에 주가는 0.73%가 올랐으니까 그렇죠. 두 배가 넘죠. 두 배면은 한 0.64 정도 되는데 0.73이니까 두 배가 더 높죠. 그러니까 은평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노도강이라든지 금관구에 비해서 조금 덜 올랐던 부분들도 있고 뭐 마포나 뭐 가까이 있는 지역들하고 서대문 뭐 비교를 하더라도 조금 좀 저평가됐던 부분들이 이번에 이제 좀 그 저평가됐던 쪽이 많이 올라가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마 은평 쪽이 지금 많은 상승 랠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광진도 마찬가지죠. 지금 0.21에서 뭐 그 0.46이니까 거의 4, 뭐 2 이 정도 돼야 되는데 그보다 좀 더 올랐죠. 그래서 거의 또 배 이상이 올라가 있는데 광진 같은 경우에도 뭐 마찬가지로 볼 수 있겠죠. 지금까지는 보통 그 한강 아래쪽, 그러니까 강남 3구 반대편에 있는 보통 우리가 마용성, 그러니까 마포나 용산이나 성동 쪽이 중심으로 많이 올랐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광진 쪽은 지금까지 많이 이제 안 올랐던 부분들이 또 지금 이제 좀 현실적으로 많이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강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최근에 이제 마곡지구가 이제 좀 많이 가시화가 되고 있고 지금 개발이 많이 일어나는 데다가 지금 월드컵 대교가 이제 곧 이제 그 개통이 되죠. 그러면 이제 또 상암까지 쭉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런저런 또 호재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0.20이었던 게 0.42까지 두 배 이상이 다 올라가는, 그래서 은평, 광진, 강서 뭐 말할 거 없이 다른 쪽들도 지금 올라가는 부분들은 또 배 이상이 오히려 지금 올라가고 있어서 지역마다 조금 편차가 좀 크다. 오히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매매 가격뿐만 아니라 전세 가격 쪽도 그렇죠. 자, 전세 가격도 지금 가장 많이 올라간 곳이 이제 강서 쪽이 되겠는데요. 지금 0.36에서 0.80이니까 거의 뭐 <laughs> 3배 가까이 정말 올랐다고 할 정도로 강서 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마곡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그렇죠. 지금 뭐 이제 상암 쪽에서 뭐 넘어오는 이런 수요들까지 있다라고 본다면 좀 젊은 층 수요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아마 강서 쪽이 좀 그렇다. 그다음에 아직까지도 좀 저가 아파트들도 좀 남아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한강 가까운 쪽이에요. 자, 은평 아까 말씀드렸던 같은 이유로 지금 뭐 매매뿐만 아니라 전세가까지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어쨌든 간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는 지금 뭐 계속 그렇죠. 지금 뭐 60주, 61주 지금 연속 상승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매가는 조금 줄고 있지만 오히려 전세가 쪽은 뭐 전반적으로 25개 서울 자치구 전체가 지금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하나가요. 초고가의 거래량이 지금 늘어난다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자, 지금 두 달간, 그러니까 6.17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 이제 한 두 달 정도면 지금 한 8월 7일, 19일, 그러니까 6.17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 두 달 정도로 이제 추적을 해서 좀 조사를 해봤더니 15억 이상 아파트 거래량이 무려 1,637건 정도. 실질적으로 지금 6월달 그전, 그러니까 6.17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 거래가 15억 초과하는 것들은 아예 그냥, 그렇죠, 대출을 한 푼도 안 해주니까 뭐 거래가 늘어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4월, 5월, 그러니까 6.17 이전에 한 두 달 정도를 비교를 해본다 그러면 4, 5월쯤에 지금 거래가 됐던 게 이쪽에 한 800건 정도 되면 899건 정도 되는데, 그러다 보면 899건에 1,600건 정도가 늘어났어요. 거의 82%가 증가를 해서 오히려 지금 12, 16 대책이 나오고 나서 지금 6.17 대책이 거꾸로 지금 오히려 고가 쪽에, 초고가 쪽에 거래량을 늘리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거지, 시장 안에서. 자, 또 하나가요. 초고가는 초고가대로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초저가, 우리가 보통 초저가다 그러면 3억 이하 쪽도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억 이하의 정말 초저가 이런 것들이 매매 가격이 거의 한 1억 이상이 지금 올라가면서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아파트를 제가 좀 보면 강서구에 있는 방화동의 도시개발 2단지라는 이게 아파트인데, 실질적으로 지금 710 대책, 617 대책 나오고 나서 가장 많이 거래된 아파트예요. 서울 시내 안에서 단일 단지로. 이게 지금 76건이 지금 거래가 됐는데요. 이게 지금 전용 39제곱미터가 뭐 조금 작은 평수 39제곱미터가 2억 9,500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대책이 나오기 전에 2억 9,500이었는데 최근에 지금 거래된 게 얼마에 거래됐냐면 3억 지금 8,900에 거래가 됐으니까 거의 뭐 대책이 나오고 나서 1억 이상이 올라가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3억을 초과하는 아파트들에 대해서 주택담보대출을 이제 회수하는, 그러니까 그 전세자금 대출을 회수하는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뭐 사실상 이제 3억 넘어가는 거 투자하기 어려웠는데 3억 이하가 집중적으로 조명을 받으니까 이렇게 거래량도 늘어날 뿐 아니라 오히려 거래 금액도 3억을 벗어나서 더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실제 좀 나타나고 있어서 초고가는 초고가대로, 초저가는 초저가대로, 그렇죠. 양극화는 되어 있지만 전부 다 지금 거래량이나 금액이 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1분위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아파트를 1등부터 100등까지 이렇게 한다라면 한 80등에서 100등, 그러니까 하위 20%를 가지고 우리가 1분위에 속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1분위 가장 지금 낮은 아파트, 그러니까 하위 20%에 있는 서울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올 초만 하더라도 한 3억 7천 정도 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지금 7월 들어서 거의 뭐 한 몇 개월, 한 상반기 요 만에 거의 4억 한 2천까지 올라갔으니까 이제는 그렇죠. 하위 가장 낮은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도 뭐 지금 4억까지 올라와 있고, 지금 뭐 우리가 뭐 많이 얘기하는 게 그렇죠. 지금 뭐 10억이 넘어서고 있고, 지금 강남 같은 경우에는 20억이 넘어서고 있다는 게 실제로 하위 쪽에서도 그런 게 좀 확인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뭐 가장 뜨거운 곳들이 바로 노도강, 금관구, <laughs> 그렇죠. 노원, 도봉, 강북, 금천, 관악, 구로 이쪽이 지금 가장 뜨겁습니다. 지금 뭐 서울 안에서 가장 그 상승 누적이라고 할까요? 누적이 지금 가장 높은 게 지금 노원이 지금 가장 높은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뭐 9억을 지금 돌파하는 게 좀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보통 부동산에서 심리적 저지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예전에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강남에서 33평 아파트가 20억을 넘어간다는 건 뭔가 심리적으로 저지선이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이것이 뭐 20억 넘어가다가 30억은 넘어가지 말자로 저지선이 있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지금 9억이 넘어가면 고가 아파트로 분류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세제나 이런 것들도 이제 고가 쪽에 이제 많은 뭐 좀 다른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9억을 넘어가지 않으려고 <laughs> 일반적으로 좀 애를 쓰는데, 결국은 노도강도 그렇고 금강구도 그렇고 최근에 심리적 마지노선, 심리적 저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 9억을 지금 쭉쭉쭉쭉 속속 돌파를 하고 있고, 전세값 같은 경우에도 5억을 지금 뛰어넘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뭐 구체적으로 보자면 지금 강북구에 있는 바로 그 아파트인데요. 이게 지금 미아 동부 센트레빌이라는 바로 그 아파트입니다. 이게 33평 84제곱미터가 최근에 이게 이제 9억을 뭐 실거래가 됐습니다. 9억을 넘어섰는데 이게 뭐 그 전 지금 고점이 한 8억 4,800 정도 되니까 최근에만 약 한 5천만 원이 지금 넘어가면서 이제는 뭐 노도강 금강구도 9억이 넘어가는 이런 시대가 열려 있다 이게 보여지고요. 자, 지금 노원 같은 경우에는 전용 79제곱미터예요. 전용 79제곱미터가 지금 저게 상계 주공 7단지 얘기인데요. 이것도 지금 최근에 9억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이것도 이제 전 고점이 약 한 8억 8천 정도 됐는데 지금 거의 뭐 한 달 안쪽에 거의 뭐 또 한 2, 3천만 원이 지금 올라가면서, 자, 그래서 이제는 노도강 금강구 쪽도 9억을 넘어서 10억 쪽으로 지금 가까이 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하나가 새 아파트 지금 전세가인데요.
자, 보통 우리가 새 아파트가 입주 시점이 되면 그 보통 우리가 입주 폭탄이라고 합니다. 이제 갑자기 뭔가 그 전세 물량이 이제 많이 늘어나죠. 자, 이러다 보니까 전세가가 지금까지는 평균 시세보다 오히려 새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한 2, 3억 정도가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오히려 이 전세가가 주변에 있는 시세보다 훨씬 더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뭐 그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해서 한정판 뭐 이러면 뭐 엄청나게 올라가냐. 그렇듯이 최근에 새 아파트 쪽에 인기가 많아지고 물량은 오히려 적어지면서 새 아파트 쪽으로 많이 몰리다 보니까 오히려 그 전세가가 분양가를 역전하는 것들이 지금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은평구 쪽에 지금 말씀드릴 그 아파트가요. 지금 녹번역 이편한 그 캐슬이라는 바로 그 아파트인데 이 전용 59제곱미터가 지금 4억 7천에 지금 분양을 했거든요. 24평이. 근데 지금 전세가 6억이 되겠고 중랑구 쪽에 있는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라는 것도 지금 24평형이 5억에 분양이 되는데 오히려 전세가가 지금 5억 9천, 지금 호가는 6억을 넘어서고 있고요. 지금 동작구 쪽에 있는 것도 사당 지금 롯데캐슬 골든 포레라는 그 아파트인데요. 이것도 59제곱미터가 최근에 5억 7천에 분양했던 게 전세가 6억 7천이 넘어서면서 오히려 전세가가 분양가를 넘어서서, 그래서 정말 전세를 안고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갈 뿐더러 오히려 돈이 더 남는 이런 정말 이변이 좀 속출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뭐 이러다 보니까 새 아파트 뭐 정말 지금 서울 안에 10개 단지 중에서 2배 이상 올라간 곳이 9개 단지고 1개 단지만 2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2배 가까이 올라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청약 가입자, 청약 경쟁률 역대 최고를 기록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청약 가입자 7월 말 기준에서 드디어 600만 명을 서울에서 넘어섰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약 한 2,400만 명 정도 되니까요. 자, 지금 서울 인구가 971만 명이라고 하면 62%가 청약 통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자, 아파트값 52% 지금 3년 동안 급등했지만 연평균 지금 3년 동안 분양 물량이 그 평균보다 약 한 24% 줄으니까 가격은 올라가는데 오히려 물량은 주니까 당연히 경쟁은 뜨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은평 쪽에서 지금 분양했던 바로 그 아파트죠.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요즘 아파트 이름이 이렇게 깁니다. 자, 어쨌든 110가구 모집하는데 37,430명이 네, 해서 평균 340대 1을 경쟁률을 기록을 하는, 자, 정말 이변이 속출하고 있는 이 부동산 시장, 네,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제가 그래서 매주 수요일과 매주 토요일에 세미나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부동산이에요. 뭐 정말 규제는 규제대로 엄청나게 나와 있고 또 그렇지만 뭐 지금 청약 열기라든지 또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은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이럴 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뭐 분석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미나 오시면 1시간 반, 2시간 동안 제가 충분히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리고요. 끝나고 나서는 또 1대1로 또 개인적으로 무료 상담을 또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뭘 팔아야 되고 뭐를 사야 되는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그래서 세미나도 무료로 진행되고 1대1 상담도 무료로 진행이 되고 또 투자 포트폴리오 짜드리는 것도 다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또 직접 또 다 상담과 뭐 투자를 또 다 해드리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활용하시면 좋은데 많은 분들 오시니까 꼭 예약 전화 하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02-2638-3956, 02-2638-3956으로 신청하시고 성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뭐 최근에 서울 부동산 시장을 보면 정말 이변이 속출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특히나 지금 뭐 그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 대치동 같은 경우가 그렇죠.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오히려 묶였음에도 불구하고 뭐 거래량은 오히려 없는데 최근에 또 전용 76제곱미터가 거의 22억의 거래가 됐잖아요. 그래서 정말 다들 깜짝깜짝 지금 놀라고 <laughs> 있습니다. 뭐 직전 최고가가 20억 5천이었으니까 요 며칠 사이에 오히려 그 더 많은 규제들이 나오고 나서 1억 5천이 또 올라가는 이런 고점을 기록을 하다 보니까 야, 과연 이게 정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거 맞냐? 아니면 지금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laughs> 정말 우왕좌왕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정말 규제, 이렇게 강력한 규제를 또 무시하고 투자하기는 어렵고 더더구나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안에 아니면 아무리 늦어도 내년 6월 1일 이전에는 어떤 뭐 가지고 있던지 팔던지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잖아요. 그래서 혼자 집에서 끙끙거리시는 것보다는 뭐 세미나도 좀 오시고 또 1대1 상담도 좀 활용을 하시고 또 현장도 나와서 어떤 것들을 우리가 투자해야 될지 이럴 때도 정말 많은 분들이 투자에 나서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런 부분들도 꼼꼼히 확인하면서 투자한다라고 하면 성공 투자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계 유재석.